머리가 길러가지고 어때?
머리 길러가지고 하는 거야.
락커처럼. 어때? 멋있을 것 같아?
어, 멋있을 것 같아.
머리 한번 길러볼게. 아빠 도전!
이쪽까지 길어야 돼, 이쪽.
알았어, 알았어.
무슨 날이지?
오늘 목요일.
목요일이니까 바지 입는 날이야. 오늘은 체육하거든.
뭐 입을 거야?
이거 평소 안 입던 건데.
그래.
왜 오늘은 이게 땡기네. 나도 질질 끄는 바지 이런 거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 그거 사고 싶어.
저희는 오늘도 피부과에 갑니다. 오늘은 6번째 피부과고요. 코스트코 있으니까 코스트코 잠깐 들렸다가 밥 먹고 그러고 오려고 합니다. 아침부터 갔다가 저희 딸이 끝나기 전에 도착하는 게 목표여가지고 그 시간에 맞춰서 다녀오려고 아침에 딸 학교에서 나올 때 같이 나왔어요. 이따가 또 저녁 때는 닭볶음탕을 집에서 해먹을 거예요. 도착하면 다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시술을 받고 왔습니다. 볼이 좀 빨갛네. 오늘은 좀 빨갛네요. 그리고 지금 <laughs> 저희가 아까 코스트코를 가기로 했잖아요. 근데 코스트코 말고 갑자기 대전을 가게 됐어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스타필드 갔을 때 생일 선물 제대로 못 사준 것 같다 그래가지고 생일 선물을 사주고 싶다고. <laughs> 그래서 대전 아울렛으로 갑니다. 지금 대전 현대아울렛 주차장에 들어왔는데요. 우린 점심으로 메뉴를 항상 정해놓은 게 있어요. 돈가스랑 냉면을 먹을 거예요. 자연이가 없어서 너무 신난 거 아니에요?
좋아 좋아, 너무 신나. 빨리빨리 다녀서 너무 좋아요.
제가 연말에 태어나가지고 태어나자마자 2살이 된 사람이라 진짜 한 2월, 3월 이들이랑은 거의 1년 차이 나잖아. 그러니까 내가 키도 맨날 작았고 체격도 작고 따라가는데 어려웠지. 오, 이 색깔이 딱 그 경양식 느낌 낙낙해 완전.
아, 여기 소스가 맛있어.
맛있어, 이건. 옛날 돈가스 맛. 돈가스에는 또 깍두기 먹어야 돼. 맛있는 냉면. 냉면 오랜만이다. 나 하얀 면이 좋아. 뭔가 그 검정색 냉면은 좀 질긴 느낌?
응, 맞아.
가게 돌아다니는 거는 너무 정신없어서 못 찍었고 1시간 정도 구경하고 출발하는 중입니다. 스타벅스에서 마카롱을 사왔고요. 패딩이랑 원피스랑 코트랑 해가지고 저희 딸 것만 잔뜩 사가지고 돌아가는 길입니다. 패딩은 또 아빠가 용돈으로 구매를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이따가 한번 뭐 샀는지 카메라 켜서 보여드릴게요. 뿅! 지금 집에 도착을 했고요. 아울렛에서 산 거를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잠바부터 입어볼까? 롱 패딩을 구매했어요.
오,
오! 두 번째 산 거는 코트.
짜잔.
짜잔!
우와.
요거 안에 이렇게
잠깐만, 잠깐만.
왜?
꽤 어울릴 것 같아.
아, 또 꽉 끼는 모자 갖고 왔어.
아니. 어때? 부드럽지, 다.
응, 보들보들.
엄청 보들보들해서 샀어.
그리고 얘는 이렇게 어때? 예쁘지?
응, 좋아.
예쁘다. 그리고 하나 더요. 이건 이제 원피스.
냥.
응.
봐봐. 예쁘지, 다현아? 이거.
어. 오.
오.
어. <laughs> 어.
오.
어.
왜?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가는 거야.
옷은 이쁘다, 다현아, 그지?
응.
딱 잘 어울려.
바지만 빼고.
그건 지금 내복이니까 그렇지.
잘 어울려. 저 어디 가요?
도서관 갑니다.
집에 혼자 있는 거 맞들렸어.
책을 제가 4권 빌렸거든요. 한 권도 안 읽었어.
원래 그런 거죠.
계속 빌릴 거야.
응.
언젠가는 조금이라도 읽을 거라고 생각하거든. 이번에는 좀 읽을 여유가 없었고.
계속 빌리긴 해야 돼.
안 빌리면 안 돼. 5권 빌려오잖아? 그러면은 어깨만 무거운 게 아니고 머리도 무거워진 것 같아.
이미
그 지식들이 뭔가 이렇게 메고만 있어도 내 머리로 그냥 이게 타고 온 것 같아.
아, 읽지 않았는데?
이미 제목만 봐도 아, 이런 내용이구나.
그 원래 책도 다 읽는 거 아니라고 했어. 자기가 필요한 부분만 읽으면 된다 그랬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밥 먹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많이 먹으면 안 돼.
아, 괜찮아. 이게 밥하면 되지.
어? 이거 밥으로 이거 먹어도 돼?
이거 밥으로 먹고,
걸고.
그건 간식으로 먹고, 닭볶음탕을 간식으로 먹고, 이게 밥으로 먹고.
뭔 소리야? 아빠 지금 닭볶음탕 하러 갈 거야.
김치랑 진짜 잘 어울린다, 그치?
응. 하나 더 올려줘?
응, 엄마 김치 하나 더 올려. 김치 맛있어. 엄마 김치 하나 더 줘. 엄마 김치 하나만. 맛있어. 고구마 이렇게 겨울에 이렇게 항시 여기다 이렇게 놔야 돼. 언제든지 먹을 수 있게. 맛있는 밥 해줘, 맛있는 밥 해줘, 밥 해줘, 밥 해줘, 밥 와.
간장 들어가고요. 알룰로스 들어갑니다. 아 뭐야. 고추장이 다 먹었네.
싹싹 긁으면 돼.
오, 맞아. 싹싹 긁으면 돼. 당연히 이건 근데 못 먹을 것 같다. 이거 너무 매워서.
바싹 구워줘, 바싹.
알았어.
아빠 뒤집어야 될 것 같아. 애들이 지금 춤추면서 들썩들썩 거린다.
잘 먹겠습니다.
네.
닭볶음탕 오랜만이다.
국물을 많이 드시네요.
감자가 맛있거든요.
밥 더 필요하면 얘기해. 밥 하나 더 돌려.
배불러 근데. 아까 고구마 먹어가지고.
누구야? 고구마 먹기 시작한 사람 누구야?
다시 시작한 것도 나야. 어제 까다 만 거 있잖아.
응.
그것만 먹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오빠가 그 식탁으로 가지고 오면서부터 시작됐어.
아빠가 잘못한 거네.
야, 너 맛있게 먹어놓고는 뭐 탓으로 돌리냐? 너 좀 너무한다?
그거 고구마 아니야?
닭가슴살인데?
엄마 닭가슴살 줘야지.
닭가슴살 많이 있어서 내가 하나 먹어도 되거든?
잘 먹었습니다.
그럼 몇 조각 먹었니?
나 닭 두 조각.
좀 더 먹어. 이렇게 삐쩍 말라가지고.
나 삐쩍 안 말랐어.
언제 살찔래, 어?
다현아, 내가 좀 가르쳐줘.
배부를 때까지 먹어.
배가 불러 지금.
배불러도 배 꽉 차게 먹어, 꽉!
꽉 찼어.
그냥 먹어, 계속. 계속 먹어. 간식도 좀 먹고. 누가 그러래, 어?
내가 영양제 꿀팁 알려주려고 내가 영상 올렸는데 내가 꿀팁을 얻어가지고 내가 영업당했네. 제로이드 MD로 사야 된대. 의료기기라고 써있어.
아.
확실히 효과가 있나봐. 다나, 지금 어디 나왔어?
어? 참치.
산책 나와서 뭐 먹고 있어 지금?
붕어빵.
붕어빵 맛이 어때?
맛있어. 물론 내가 산 거긴 하지.
<laughs> 다현이가 샀어?
응.
어쩌다가 다현이가 돈 냈어?
엄마 생일이야.
나 생일 선물 <laughs> 저 생일 선물 받았어요. 붕어빵. <laughs>
아니야, 올영에서.
올영에서 사주는 거야?
응.
다현아, 아빠는 기억할 거야.
어떻게 엄마랑 똑같이 받으려고 해?
아니, 똑같이는 아니어도 비슷하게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생일 선물로 저희 딸이 올리브영에서 뭐 사준다고 했더니 저희 신랑이 <laughs> 뿔났어요. 자기 생일 선물 때 포스트잇 편지 하나 받았다고.
기억하겠어. 오늘 뭐 사주는지 얼마치 사주는지 다 기억할 거야.
이 집 맛 어떤 거 같아?
맛있어. 타지도 않고 적당히 구워졌어. ASMR.
아, 뜨거 뜨거. <laughs> 붕어빵 먹으러 나왔다가 근처 다이소에 갔는데 다이소에서 초콜릿 받았어요. 이 모자를 쓰니까 옆이 잘 안 보이거든요. 그런데 막 뒤에서 막 이렇게 이렇게 모션 하셨나 봐요. 근데 난 모르고 있었는데 오빠가 뒤에서 이래가지고 봤더니 뒤에 계셔서 그래서 인사를 했어요. 어머, 저 피부과 오늘 다녀와가지고 제가 상태가 별로예요 이러면서 그러면서 인사를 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잘 먹을게요. 이다윤은 벌써 먹고 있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제대로 인사를 못하고 막 서로 <laughs> 쭈뼛쭈뼛 인사했는데 맛있게 잘 먹을게요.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down, up, up, down, up. 그렇지.
근데 이게 누르는 게 진짜 아프네.
Down, down, up, up, down, up. 다음 코드 바꾸고 다시 down, down, up, up, down, up.
다시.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down, up, up, down, up.
아, 재밌다.
그렇지. <laughs>
<laughs> 지금 바닷가에 놀러 왔어요.
다현아, 재용이 삼촌 비밀 알려줘?
뭔데?
재용이 삼촌 스파이더맨.
아니잖아.
수트. 스파이더맨 수트.
아니, 빨간색이 아니잖아.
아, 그건 아직 안 입었지. 접혀져서 이게 말려있지. 지금 바지만 입고 있잖아.
아니잖아.
여기 버튼 딱
삼촌 안 보여?
왜 크리스마스냐고 그런 거야?
사람들 지켜주느라고.
눈 오는 바다.
지금은 이제 가족 식구들끼리 저녁을 먹기로 해가지고 각자 음식을 준비하기로 했거든요. 저희는 치킨을 사기로 했고 엄마가 회를 사주기로 했고 언니네가 족발 보쌈을 사주기로 해가지고 그걸 포장해서 엄마네 집 가서 먹을 거예요. 회 맛있겠다. 이번 겨울 방어 처음인데.
과연 다현이의 예상대로 크랑이 치킨은 맛있을 것인가?
그러니까 어디서 보고 또 크랑이 치킨을 시켜달라 그래가지고 크크크 치킨 호랑이 맛이라고 그걸 시켜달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뭐? 크크크 치킨 호랑이 뭐 호랑이 맛? <laughs>
뭐야 그게 도대체.
엄마는 모르는 또 그런 신메뉴가 생겨서 그래서 60개 치킨 가고 있어요.
이거 옆에다 치워.
맛있어? 어때 어때?
진짜 맛있어.
무슨 맛이야?
바삭바삭한.
방어.
서걱서걱하네. 아우, 다현 너무 잘 먹는데요. 아니 근데 이거 치킨이 라면 스프 섞은 것 같다.
지금 어디 가고 있나요?
지금 케이크랑 커피 사러 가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원래 커피를 사러 가려고 했더니 케이크를 사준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그럼 나가는 김에 우리가 사오겠다 이래가지고 제가 제 생일 케이크 사러 가고 있어요. 대신 돈은 카드를 받아왔습니다.
이 생크림.
나 생크림 케이크 먹고 싶은데. 커피, 케이크. 우리 크리스마스에 케이크 안 먹었지?
안 먹었어. 근데 크리스마스에 왜 케이크 먹어야 되는 거야?
미국이 그렇게 먹으니까 그렇게 된 거 아니야?
<laughs>
기념하는 날에 케이크를 먹는 거? 이런 것들은 외국 문화니까.
그 영화에 나오는 그런 거 있잖아. 막 집에 모여가지고 막 술 마시고 그 하이틴 영화.
막 엄청, 엄청 많이 불러가지고 막 반 애들 막 한 30명 불러가지고 막 집안에 다 막 술 마시고.
하이틴 영화. 그런 거 보면은 저 어떻게 다 치우지?
넌 너무 스트레스 받을 것 같은데.
저 어떻게,
심지어 별로 친하지도 않은 사람들까지 다 우리 집에 모여가지고 막 술 마시고.
어, 어.
생각만 해도 스트레스 받아. 그래서 이게 찐따 두 명이서 맨날 둘이 같이 다니잖아요. <laughs> 친구 없어서 되고 낯선 이들을 두려워하는 자들이라. 찐따 두 명이서 잘 만났지 뭐.
잘 맞아, 잘 만났어. 잘 맞아.
저희는 우리 둘이 얘기하는 거 제일 좋아해요. 술도 별로 안 좋아하고. 옛날에는 술을 좋아한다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야. 그냥 술자리에서 안 끼면 소외될까봐 그냥 그게 싫었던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소외감을 느끼기 싫었던 거지 술자리가 좋았던 것도 아닌 것 같아. 왜냐면 술자리 갔다 오면 약간 공허했거든. 너무 가짜인 내 모습을 너무 많이 연기한 것 같아서. <laughs> 뭔지 알아? 사회 보고 막 주도하고 이런 걸 하고 나오면 신나야 되는데 약간 좀 막 공허한 느낌?
어.
원래 그런 거 하지도 않는 사람인데 억지로 한 거 같은 그런 느낌. 물론 누가 떠밀어서 한 건 아니고 사람들이랑 어울리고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그러면서 에너지 얻고 힐링하고 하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우린 아니라는 거지.
아, 그럼. 아, 그럼. 어, 그럼.
<laughs> 저희 신랑은 이제 37이 되고 저는 31살이 되는데 근데 막 37 이때까지도 그래도 아직 괜찮은데 오빠가 40 된다고 하면 좀 느낌이 이상할 것 같아. 오빠가 40살 된다고 하면 진짜로 뭔가 나이가 들기 시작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젊다는 느낌은 좀 주는 것 같아, 40대는.
<laughs> 아, 그렇지.
근데 오히려 나는 나이 먹어서 싫다라기보다는 한 살 한 살 먹어갈수록 조금 안정되는 느낌이 들어서
정신적으로.
나쁘지 않아, 지금까지는.
다행히.
내년에도 열심히 살아봐야지. 근데 이 산책이 좋은 게 걸으면서 핸드폰 보거나 이런 게 아니니까 진짜 대화에만 좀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랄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응, 맞아. 맞아, 맞아.
명상 같은 그런 느낌이야, 이 산책이 나한테는. 그리고 예전에는 나 혼자 다니는 게 편했거든, 산책을.
응, 응,
혼자 음악 들으면서. 근데 이제 오빠랑 맨날 하다 버릇하니까 오빠랑 산책을 안 하면 혼자 산책하는 건 좀 너무 심심할 것 같아.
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좋아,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티라노사우루스다.
어, 티라노 어때, 다현아?
어, 와.
어, 우리 최근에 무슨 공룡 영화 봤는데?
뒤돌아, 뒤돌아, 뒤돌아.
아, 저거? 아, 저거 엄청.
우와, 킹크랩 먹는다잉?
아, 이게 숭어에서 살짝 흙맛 같은 게 난다.
두 개를 합쳐서? 세 개씩?
얘를 잡는 주사가
다현이 먹어봐. 맛이 어때? 맛있어?
시원하게 잘 올라간다. 소리도 없고. 나 얼음에 있는
오징어 샀어요. 제 생일 선물로 엄청 비싼 오징어.
아, 이거 들고 깜짝 놀랐네. 10만 원이라고 해서.
그냥 뭐 몇만 원 하겠다 했는데 10만 원이라고 해서 깜짝 놀랐어. 그러니까.
발전소래요.
오늘 어떻게 킹크랩 맛있게 드셨나요?
네, 너무 맛있었어요. 다현아! 저는 지금 서울에 왔어요. 오는 과정은 못 찍었는데 오늘 친구들과 생일 파티 겸 연말 파티 <laughs> 겸
송년회 겸 신년회 겸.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서울에 왔는데 서로 생일 선물 교환식 이미 끝나가지고 이 옷과 여기 신발. <laughs>
나는 솜사탕 호호 불면은 구멍이 생기는 커다란 솜사탕. 오. 재밌어?
응.
어휴, 또 신났구만, 신났어.
나 이거 깠어.
잘했어.
이거 제주도에서 산 거.
그거 베스밤이잖아.
지금 물놀이를 하고 있잖아.
아이, 그래도 저 욕조에다 물 받아서 해야지.
초코 딸기 케이크를 만들 겁니다. 엄마 어제 케이크를 못 먹어가지고 오늘은 케이크를 만들어보려고. 엄마가 아주 그냥 신이 나겠죠? 수제 초코 케이크 시트거든요. 이거를 일단 까서 여기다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려고 그런 게 아닌데 정말 죄송합니다.
자.
너무 튀어나왔어요.
아, 괜찮아, 괜찮아. 마지막에 다 어차피 다 쌀 거니까. 그렇지, 그렇지.
너 다 먹어. 너 다 먹을 생각이야?
웨딩홀에 있는 케이크 같은데.
잘하고 있어. <laughs> 햄버거 먹으러 가야지 이따가.
배고픈데?
그럼 우리가 케이크 먼저 먹을까? <laughs>
안 돼. 엄마 케이크 말이야.
아, 그만 먹어. 아유, 진짜. 같이 가. 같이 가야지. 이거 사도 될 것 같아? 아빠 엄마한테 혼날 것 같아. 무서운데?
그러면은 좀 잘 얘기하면 처음에 엄마 기분 좋게 아 그래? 아 이러면서 이렇게 해.
아, 진짜? 기분 좋게 처음에?
응. 처음에 기분 좋게 하다가 아 나 이거 좀 샀는데 어때? 이거 그 다 먹진 않을 거고 오늘 한 개만 먹을 거야 이러면서 하는 거지.
아, 그렇게 협상하면 돼?
응.
알았어. 아빠 한번 이따가 엄마 오면 한번 얘기해볼게.
나도 협상할게.
같이? 같이 해줄 거야? 알았어.
오늘 먹어볼 것은 햄버거 2개와 감자튀김.
아, 감자튀김 내 건데 왜 네가 먹어?
이분하게 잘 익었습니다.
엄마 없을 때 햄버거 먹으면 좋아?
불고기에다가 타코야끼, 오코노미야끼, 아니 달걀 소스 발라서.
응. 응. <laughs> 다 먹고 해. 다 먹고.
잘 먹었답니다. 구독자들 사랑해요.
오. 오, 다 됐는데? 거의?
이거 제가 입어볼게요. 엄마가 맞을지 안 맞을지 모르겠지만.
어때? 보여줘.
아 근데 너무 부끄러운데?
왜 부끄러워? 엄마 잘 어울릴 것 같지 않아?
뭐 해놨? 아니 안 해놨어. 아무것도 안 해놨어.
아무것도 안 해놨어.
아.
케이크예요.
와.
자, 여기 다영이가 글씨 썼어요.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애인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자, 소원 빌시고.
하나, 둘, 셋.
와.